드래그로 옮겨주시면 여기가 분리가 됩니다. 이게 플래시만의 특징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나 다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일부분 선택했을 때 전체가 선택됐는데요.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따로 분리를 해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면 색깔도 바꿔보겠습니다. 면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 이 밑에 있는 사각형 있죠? 이게 면 색깔을 나타내는데 여길 클릭하신 다음에 색상 변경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조금 잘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다른 색깔들을 선택해서 색깔 변경을 해줄 수 있고, 또 사각형 선택한 다음에 이 옆에 속성이 있는 데에서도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기랑 또 여기 있는 메뉴는 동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일정 부분을 선택해 볼 거고요. 이 일정 부분만 다른 색으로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색깔을 바꾼 이런 부분들은 따로 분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래시의 대표적인 특징에 대해 알아봤고요. 전체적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누르시면 제거가 됩니다. 그러면 방금 본 게 면이었는데요. 그 위에는 획이라고 해서 테두리를 말합니다. 클릭하시고 나서 검정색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다른 색깔을 입력한 사각형을 화면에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면색도 입력되어 있지만 테두리에 있는 검정색도 입력되었습니다. 다시 선택 도구로 클릭하신 다음에 이동을 해보시면 이 면만 선택되어 이동이 됩니다. 테두리는 그 자리에 그대로 남게 되는데요. 뒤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상단의 편집 부분으로 가시면 실행 취소라고 있는데요. 컨트롤 Z를 통해서 실행 취소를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려놨고요. 반대로 컨트롤 Y 누르면 실행 취소하셨던 것을 다시 취소할 수 있습니다. 편집해 보시면 나와 있죠? 그런 다음에 테두리를 선택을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테두리를 한번 클릭하면 오른쪽에 있는 테두리만 선택되고요. 다른 테두리들도 모두 마찬가지로 각각 선택이 됩니다.